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 살의 남자입니다. 여기에서 올라오는 사연들을 들어보니 배우자들이 바람을 피운 사연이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공감을 했고 제가 겪었던 일들도 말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써봅니다. 결혼 한번 잘못하니까 정말 상상치도 못한 경험을 하게 되네요. 사실 저희 집은 부족함 없이 자라왔어요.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그게 잘 되어서 항상 저와 어머니에게 아끼지 않고 퍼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집에서 내조를 하셨고 저는 아버지의 지원을 받으면서 살았죠. 아버지와 어머니는 금슬도 좋으셨고 아버지가 해외로 출장을 가실 때마다 늘 함께 가실 정도였어요. 그러다 보니 저도 부모님 같은 가정을 꾸리고 싶었고 항상 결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사업을 굳이 물려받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며 지원은 다 해주겠다고 했죠. 저는 어릴 때부터 공무원이 하고 싶었고 부모님도 지지해 주셨습니다. 저희 같은 집안에서는 당연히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예술가 쪽 직업을 구해요. 그런데 저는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덕에 공무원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원래 사업가들끼리 비밀스럽게 주기적으로 모이는 잔치 같은 게 있어요. 저희 가족도 항상 그 자리에 초대를 받았지만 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곳에 참석하지 않아도 사업이 문제가 없다고 했고 굳이 사람들이랑 가식적으로 이야기를 주고받기 싫다고 하셨죠. 아버지는 뚝심 있는 사람이라 한번 결정한 일은 절대 의견을 바꾸지 않았고 다행히도 아버지의 선택이 항상 옳았기 때문에 사업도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십 대가 되었고 여전히 가족들과 함께 살았죠. 어느 날 아버지가 저를 조심스럽게 부르시더라고요. 저에게 이제 결혼을 하라고 했고 정략 결혼을 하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사업과 손잡으면 더 좋은 회사의 자식과 결혼하라고 했죠. 저는 솔직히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의견을 따랐습니다. 아버지 말을 들어서 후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저는 알겠다고 했고 아버지는 저에게 한 가지 명심을 하라고 했습니다. 절대 저희 집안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고 했죠. 잘 사는 거 티내지 말고 항상 검소하게 살라고 했습니다. 저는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도 묻지 못했고 그저 알겠다고만 했죠. 그리고 저는 결혼할 여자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솔직히 얼굴이 예쁘신 편은 아니었고 굉장히 평범했어요. 그래도 좋은 집안에서 자라셔서 그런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명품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넉넉한 형편에 비해 되게 검소하게 삽니다. 굳이 명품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기도 하고 공무원 일을 하다 보면 명품을 입을 일이 없어서 그냥 아울렛 같은 곳에서 옷을 사죠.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상대 여성분은 많이 실망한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의 직업에 대해서 묻더라고요. 제가 공무원이라고 답하니 더 실망하셨죠. 네? 제가 공무원이랑 결혼을 해야 한다고요? 이 말을 하면서 당황해 하셨고 저는 그때 아버지가 저에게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이래서 아버지가 저희 집안에 대해 일절 말하지 말라고 하셨나 싶었죠. 그 여자는 언뜻 봐도 저희 집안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고 이 자리에 나온 것 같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기업가들 행사도 전혀 참석을 안 하시고 사업을 점진적으로 확장만 해오셔서 아버지의 존재에 대해 아시는 분이 몇 없어요. 아예 아버지의 얼굴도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 행사에 모두 참석하는 상대 여성분 같은 사람은 저희 집안을 전혀 알 수 없었죠. 그 사람도 단순히 자기 아버지가 나오라고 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들어보니 지금 같이 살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해외에서 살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서 와인을 한 잔 두 잔 걸쳤는데 자신의 가정사 이야기를 술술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딱 봐도 그 여자는 취한 듯 보였고 눈이 반쯤 풀린 채 이야기를 했죠. 그 여자가 말하기를 자신의 어머니가 첩이라고 했습니다. 해외에 계시는 분은 가족관계증명서에 자신의 아빠로 등록도 안 되어 있대요. 본처와 함께 해외에서 거주 중이라고 했고 한국에서는 자신과 첩인 어머니와 둘이서 살고 있다고 했죠. 항상 돈만 보내고 애정도 없이 자랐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본 기억도 잘 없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공무원이랑 결혼시켜서 버리려고 하는 건가? 라는 말을 하더군요. 아마 아버지와 상대 여성분과의 대화가 없다 보니 저희 집안에 대해 전혀 들은 게 없는 것 같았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게 더 좋았고 저에 대해 다 밝혀지지 않아야 이 여자가 저를 가식적으로 대하지 않을 것 같았죠. 이미 양가 부모님께서 척척 알아서 다 하셔서 상견례는 필요 없었고 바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 날 처음으로 장모님을 뵈었어요. 그리고 혼주석에 앉아 계시는 시아버지는 알바를 쓴 거였습니다. 자신 딸이 결혼을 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없으셨고 저에게 안부 연락만 오셨죠.
그리고 옆에서 아내와 장모님을 보니 정말 장인어른께서 왜 한국으로 오시지 않는지 알겠더군요. 정말 까탈스럽고 예민하게 굴었습니다. 저희 집안이 단순히 평범하고 아무런 내세울 게 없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그래서 대놓고 면박을 주기도 하고 괴롭혔습니다. 제가 아내 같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 것이 인생에서 최고의 행복이라며 고맙게 여기라는 듯이 말했죠. 장모님은 항상 장인어른한테 연락을 하셨지만 매일 거절당했고, 그리고 장인어른은 정말 돈만 보냈습니다. 저는 항상 화목한 집안에서 자라와서 이런 류의 가족은 처음 봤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놀랐고 신선했지만 지금은 얼추 적응이 되었습니다. 장모님은 저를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사람들은 장모님이 첩인 줄 몰랐고 항상 사모님들 모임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공무원인 저를 굉장히 부끄러워하셨고 저를 그 자리에 데려가지도 않았죠. 모임이 끝나고 제가 일하는 곳까지 친히 찾아오셔서 화풀이를 하셨습니다. 다른 집 사모님들 사위는 사업가의 판사에 변호사에 이런 직업인데 자넨 왜 별 볼 일 없는 공무원인가? 왜 우리 딸이 당신 같은 남자 만나서 인생을 망쳐야 해? 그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자네와 결혼을 시킨 거냐고? 제 직장 동료들이 뻔히 있는데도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욕하셨고 듣기 너무 거북했습니다. 저는 웃으면서 장모님을 보내드렸고 직장 사람들에게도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용서를 구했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니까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었습니다. 장모님께서 조금이라도 화를 삭히시기 위해서는 손주가 있으면 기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내도 집에 혼자 있으니 심심하다고 늘 그랬고 동네의 아기들을 보면 낳고 싶다고 했죠. 그래서 진지하게 아내와 이야기한 끝에 본격적으로 임신 준비를 했습니다. 속으로는 아내가 아이를 낳으면 조금 더 가정에 충실해질 줄 알았어요. 그리고 철도 들어서 행복한 가족이 될 수 있을 줄 알았죠. 아내가 임신하는 동안 제가 옆에서 살뜰히 챙겨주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제가 다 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 뒷바라지 하느라 늘 새벽에 잠들었고 아내가 출산을 할 때도 옆에 꼭 있어 주었죠. 장모님은 자신의 딸이 아픈 게 다 제 탓이라며 화를 내기도 하셨지만 그래도 딸이 태어난다는 생각에 모든 게 다 기뻤어요. 그리고 저희 공주님이 태어났고 앞으로 행복한 날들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아내는 생각보다 더 딸에게 애틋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작고 귀여운 게 자신의 몸에서 나왔냐며 너무 좋아했고, 장모님도 큰 소리를 내는 일도 줄어들었고 저희 딸을 아껴주셨죠. 드디어 다른 가족들처럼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못했어요. 아이가 커갈수록 육아가 더 힘들고 고된 거 다들 아시죠? 저는 출근을 한다고 아내 옆에 있지 못하니 아내 혼자 딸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매일 울고 떼쓰는 애를 키우기 힘들다며 갑자기 어느 날부터 베이비시터를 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분유를 먹이면 안 되는 갓난 애기한테 분유를 먹였습니다. 솔직히 딸을 위해서는 아직 이르다고 말을 했지만 아내는 그럼 내 몸이 다 망가지잖아 라고 하며 무조건 분유를 먹여야 한다며 고집을 피웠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러간다고 하면서 장모님과 매일 몇백만 원씩 쇼핑을 하러 다녔고 딸에게는 점점 무관심했습니다. 오히려 저와 베이비시터가 만날 일이 더 많을 정도로 집에도 잘 안 들어왔죠. 저는 딸에게 너무 미안하고 이런 사람이 엄마라고 하는 게 더 속상했어요. 결국 제가 어느 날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제발 엄마면 엄마답게 행동해. 지금 베이비시터 고용하고 애 맡기면 다야? 아직 갓난 애기라고. 그리고 맨날 몇백만 원씩 돈을 쓰는 게 말이야? 당신은 공무원이라서 이렇게 큰 돈 못 벌지? 나 당신 돈 쓴 거 하나도 없어. 베이비시터도 내 돈으로 고용한 거고 내 몸 내가 지키려고 분유 먹인 거야. 그리고 내가 몇백을 쓰든 몇천을 쓰든 상관하지 마. 아내와 이런 대화를 나누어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더 막 나갔습니다. 얼마 전에 출산한 사람이 화장도 점점 진해지고 옷도 짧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술 먹고 연락 없이 외박하는 건 일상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런 상황에서 누가 아내의 불륜을 의심 안 하겠나요? 한 집에서 같이 살기만 하지 전혀 부부의 느낌이 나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증거를 한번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시는 가정부와 베이비시터의 말을 들어보니 확실히 요즘 따라 아내에게서 새로운 남자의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저것을 뒤져보며 결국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아내 전용 기사님께 양해를 구해 블랙박스를 확인했더니 항상 그 남자를 태웠더라고요. 그 사람은 저도 모르는 사람이었고 차에서 대놓고 연애질을 했습니다. 예상했던 상황이었기에 당황하진 않았고 증거를 모으는 데만 열중했어요. 그리고 가정부 아주머니와 베이비시터 분들도 제가 없을 때 집에서 아내가 어떻게 있는지 다 말씀해 주셨고 아내의 휴대폰의 전화 내역이나 문자 내역 등을 몰래 알아내셔서 저에게 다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아내와 이혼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사업가들이 모이는 행사가 열렸어요. 원래 결혼하기 전엔 한 번도 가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장모님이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 완강히 거부하시면서 저보고 오지 말라고 하니 가고 싶어지는 거 있죠. 그래서 어머니 몰래 그곳에 참석했습니다. 그 자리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장모님의 사위 신분으로 출석을 했죠. 행사장에서 저를 본 장모님은 굉장히 놀라셨고 저보고 당장 꺼지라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 않으니 장모님 지인분들께서 어머, 혹시 사위야? 라고 하시며 인사를 하셨죠. 그리고 다들 저에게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냐고 물었을 때 당당히 공무원이라고 했습니다. 분위기가 싸해졌고 장모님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랐죠. 그리고 저는 장모님에게 조용하게 이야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장모님은 당연히 저를 무시하셨고 당장 나가라며 욕을 하셨죠. 결국 장모님 귀에다가 대고 조심스럽게 귓속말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장모님이 첩인 거 다 말할까요? 자신이 첩인 걸 제가 어떻게 알았냐는 듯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고 결국 어머니는 저를 따라 구석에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내의 불륜 내용을 다 말했어요. 블랙박스 영상과 상간남과 연락한 증거들을 다 보여드렸죠. 그런데 어머니는 깜짝 놀라시면서 상간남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 상간남은 아내의 전남편이었습니다. 저도 몰랐던 아내의 이혼 이야기였어요. 저에게 꼭꼭 숨기고 저와 재혼을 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반대로 이혼하게 되었고 결국 아버지가 정해준 저와 결혼을 한 것이었죠. 장모님은 그 영상을 보시며 놀라셨지만 반응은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뭐 설마 이혼 소송이라도 하려는 거야? 자네가 이런다고 뭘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는 거야? 자네 공무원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무슨 소송을 해? 내가 아는 변호사가 안 될 것 같아? 이거 자네 무덤 파는 짓이야. 그리고 우리 딸이 왜 다시 전 남편을 만나겠어? 자네가 남자 구실을 못하니까 애가 밖으로 나다니는 거 아닌가? 이혼하면 자네만 더 손해야. 길바닥에 나앉고 싶으면 그렇게 해. 장모님은 누가 제 말을 믿어줄 것 같냐며 지금 당장 첩이라고 밝혀도 상관없다고 했고 오히려 저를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다고 했습니다. 뻔뻔하게 나오는 걸 보니 더 이를 갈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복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버지께 찾아가 모든 증거를 보여드리고 이혼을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원래 화를 잘 안 내시는 분이라 제가 이런 충격적인 증거들을 보여드려도 놀라지 않으셨고 바로 외국에 계시는 장인어른께 전화를 드려 이혼을 시키자고 했습니다.
장인어른은 무슨 일인데 그러냐며 놀라셨고 아버지는 비서를 시켜 증거들을 모두 장인어른께 보냈죠. 그리고 몇 시간 뒤 장인어른한테서 개인적으로 전화가 왔습니다. 제발 딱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 했어요. 솔직히 저와 아내의 결혼이 장인어른 회사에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게 되면 손해를 보는 경향이 더 많았죠. 장인어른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파서 솔직히 고민할 뻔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당당한 태도를 보이는 장모님과 아내를 보고 마음이 식었죠. 장인어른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며 힘들어서 더 이상 아내와 살지 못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와 사는 집으로 왔죠. 여전히 아내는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누군가 저희 집 현관문을 쾅쾅 두드리더군요. 눈을 뜨니 아내가 옆에서 술에 취한 채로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아직 아무 일도 모르는 것 같았고 저는 거실로 나가 누군지 물었죠. 그런데 장인어른이었습니다. 해외에 있어야 하는 분께서 어떻게 왔나 싶었더니 장인어른 같은 분이라면 전용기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았죠. 그리고 술에 취한 아내가 깨서 머리가 아픈지 머리를 부여잡고 거실로 나왔고 저는 현관문을 열어드렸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시자마자 아내를 보고 뺨을 내리치셨어요. 장인어른은 화가 많이 나 보였고 아내는 영문도 모른 채 뺨을 맞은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장인어른은 네가 지금 제정신이야? 어릴 때부터 사고만 치고 다녀서 좋은 집안에 시집이라도 가서 집에 도움도 되지 못할 망정 지금 전 남편이랑 불륜까지 저지르고 있어. 내가 네 엄마랑 괜히 꼬였다 꼬였어. 다 내 잘못이다. 너 더 이상 내 딸 아니다. 당장 나가! 라고 했어요. 아내는 화들짝 놀랐고 저희 집이 무슨 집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장인어른께서 저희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회사의 이름을 말하는 순간 아내는 놀라서 다리에 힘이 풀렸죠. 정말 몰랐다며 그런 기업의 아들이었으면 이러지 않았을 거라고 울며불며 말했습니다. 뒤늦게 후회해도 소용이 없었죠. 그리고 아내는 장인어른이 자신을 버린 줄 알고 일부러 공무원 집안에 시집을 보낸 줄 알았대요. 장인어른도 어차피 유명한 기업이니까 아내가 저희 집안을 알 줄 알고 말을 안 한 거였죠. 그래서 이런 오해가 생겼던 겁니다. 저는 당연히 아내와 이혼을 진행했고 아내는 이혼 서류를 제출하는 날까지 저에게 매달렸어요. 그런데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당연히 양육권도 제가 들고 왔기에 딸도 제가 키우기로 했어요. 장인어른은 더 이상 아내와 장모님께 돈을 보내지 않았고 정말 길바닥에 나앉은 건 그 둘이었죠.
저는 속으로는 조금 불쌍하긴 했지만 도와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저한테 대했던 행동들을 생각하면 화가 미친 듯이 나거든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요? 그리고 저는 딸과 함께 둘이서 살고 있습니다. 딸은 워낙에 아내가 키우지 않아서 엄마를 찾지도 않아요. 아내는 딸을 핑계로 계속 다시 재혼하자고 하는데 아예 무시하고 있습니다. 딸이 이제는 어느 정도 커서 학교도 다니고 하고 있어요. 엄마에 대해 전혀 궁금해하지도 않고 보고 싶지도 않다고 합니다. 아마 대충 엄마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에 있을 거고 분명 좋지 않은 엄마였겠죠. 전 와이프는 아직도 주기적으로 연락이 와서 다시 만나달라고 애원하지만 그럴수록 저는 더 철벽을 치고 연락처를 차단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소름 돋게 다른 전화번호로 다시 연락을 해요. 정말 무서운 여자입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자신의 어머니와 함께 제가 일하는 직장까지 찾아오셔서 다시 합쳐달라고 부탁하세요. 저도 너무 창피하고 직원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것 같아서 결국 쥐도 새도 모르게 다른 직장으로 옮긴 적도 많습니다. 여러분은 저 같은 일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 다들 사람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맙시다. 저는 공무원이란 직업이 너무 좋거든요. 아무튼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